아, 이제 드디어 저희들이
화이트 샌드에 도착했습니다.
White sand.
아, White sand.
어, white sand. 혹시 그런데 뜻은 알지?
알죠? 샌드. 과자 아니야, 과자. 하얀 과자. 아니에요? 빨간 과자, 하얀 과자. Red sand, white sand. 초코 샌드도 있잖아요.
아, 저기 같은데. White sand. 우리가 어떻게 그 무인의 최고의 웃음을 찾을지 저 멀리 현지 몇 분이 계신데 우리가 저기까지 가서 웃음을 담고 와야 됩니다.
그 전에 우리가 울겠는데요? 저기,
일단 미친 척하고 한번 해본다.
아, 저희 몸으로 하는 건 저희 특기요.
그래, 이왕 가는 거 그냥 한번 힘내서 달려보자. Let's go! 우! 현중이 거기서! 거기 서지 못해!
화이트.
저분들은 저기서 뭐 하는 거래요? 이거 우리 저 왜 강촌 가면은 엠티 많이 가면 대학교 때 저 사발이라고 그러죠?
아, 네.
예.
저 엠티 안 가봤어요.
예?
엠티를 못 가봐가지고.
사발이 몰라?
사발이요.
왜 발 네 개 달려가지고 이렇게 오토바이처럼 타고 다니는 거?
뭐였지 그게? 에이티비?
엠티비.
엠티비인가요?
몰라.
<laughs> 그거 음악방송사 아닌가요?
야, 어른들 얘기하다 보니까 우리에게 기적 같은 저 멀리만 멀게만 느껴졌던 어? 그분들이 지금 우리하고 가까워져 가고 있습니다. 거의 거의 오하, 오하라 사막 수준인데. 아, 사.
아, 형, 나 그거 뭔, 나 속마음 뭔지 알아, 속마음.
야, 너는 야, 너 웃지 마. 야, 너는 날 무시하지 마라. 너나 나나 도찐개질이다. 너는 그러지 마.
형, 나는 뭔지 알아요?
<laughs>
맞아. 오하라 같다, 이런. 괜찮아요. 구하라 안 나온 게 어디예요? 아.
아, 야, 진짜 아름답다.